DJ Boo.
Wait a minute.
Oh, what are you?
Wait a minute.
너무 오래 걸려.
Please, please.
와, 이 바로바로 나와야지.
아, 지금 흐름 다 끊겼어. 아, 운전 안 해.
아, 오렌지 캐러멜 피처링 에스쿱스.
아니,
Superwoman.
Let's go, Superwoman.
너 이거 찬다 오래 걸렸지 지금.
Volume up, volume up.
아, 진짜.
랩 기억나?
3, 4.
아니. My baby boy 하나부터 모두 다 맞춰 my baby도. <laughs> 근데 굳이 내가 왜 장 본다고 했지?
아, 내가 본다 했나?
그러면 일단 나랑 쿱스가 밥 먹을 동안 우리가 마트에 내려다 줘.
너가 장을 봐. 너.
너네는 개념이 없는 거네.
밥 먹을 때도 그 검은색 카드 써도 되는 거지. 응. 그럼 대게 먹으러 갈까?
<laughs> 알아!
쿱스야, 뛸 때 더울 거냐? 더위 사냥만 가져가. 더위 사냥.
이거만.
이거 덥겠다.
My baby boy.
근데 이거 멜론에 피처링 형 안 적혀 있어가지고 아직 모르는 팬들도 있어.
맞아.
이거는 왜 소주인데 25도야?
이거는 담금주야.
담금주여서 이게 도수가 더 세.